안녕하세요. 찾아오는 시스템 효라입니다. 저는 주로 건강 쪽이나 또 PM 제품에 관한 영상을 많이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. 사업에 관한 영상은 별로 많이 올리진 않았는데 오늘 제가 파트너분이랑 미팅이 있어가지고 이 약속 장소에 왔는데 제가 생각보다 너무 일찍 도착한 거예요. 그래서 뭐 할까 하다가 오늘 또 만나는 분이 이 사업에 대해서는, PM 사업에 대해서는 또 이제 이 네트 사업에 대해서는 아예 처음 진입을 하시는 분이세요. 그래서 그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 카메라를 켰거든요. 처음부터 나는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걸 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PM에 이제 문을 두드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PM 같은 경우는 내가 좀 먹어보고 나서 이게 뭐지? 이거 괜찮네? 생각보다 효과가 좋네? 좀 제품에 반해서 유튜브를 막 찾아서 정보를 좀 찾아보시다가 사업도 괜찮겠다. 이런 마음이 좀 들어오셔가지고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좀 계세요. 그러시다가 이제 제가 속한 그룹은 아니지만 그렇게 알아보시다가 사업 설명회 같은 데를 이제 딱 다녀오시고 나면 막 동기부여가 되시죠. 동기부여가 되시고 글로벌 회사에 보상 플랜도 다른 타 회사에 비해서 굉장히 짱짱하다라고 하고 제품도 내가 먹어봤는데 좋았고, 야 그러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금방 뭔가 될 것 같고 가슴에 뜨거운 뭔가가 그런 감정도 생기고 열정이 막 피어나는 시기가 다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뜨거움이, 그 열정이 식을까봐 돌아와서 남편한테 이야기하고 지인한테 이야기하고 또 친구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하죠. 제가 어떻게 됐을까요? 거절, 거절, 거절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친하다라고 생각했던, 내가 믿었던, 나를 믿던 사람들의 그 거절은요, 생각보다 좀 상처가 되죠. 거기다가 충고를 하거나 조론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믿지 마. 그거 다단계잖아. 너 그러다 큰일 나. 그죠? 이 걱정과 비아냥의 중간쯤? <laughs> 그런 이제 그렇게 느껴지는 말들을 들으면 내가 사업 설명회 가서 받았던 그 동기부여가 정말 확 꺾이죠. 확. 꺾이기도 하고 사람이니까 이제 당연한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PM 사업을 6년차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1, 2년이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그 수십 번의 거절을 받으면서 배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거절을 받아들이는 거는 오케이 해줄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한 과정인 거죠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그거를 배운 것 같아요. 거절 없이는 오케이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꼭 기억해야 되는 거는 상대방의 거절은 나 개인에 대한 거절은 아닌 것 같아요. 제품이 필요 없을 수도 있고 제품에 대한 거절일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니즈가 다르니까. 그리고 이 네트 사업 본질을 이해 못했거나 이 사업이 싫거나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거나, 그러니까 나 개인에 대한 거절이 아니라는 거를 좀 아시면 좋겠어요. 의외로 상처를 받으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야만 나의 멘탈 관리가 되시는 거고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시는 거고 성장하면서 결과를 가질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. 그리고 제발 그 열정만 가지고 내가 잘 모르면서 전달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제품도 잘 모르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도 모르고 사업에 대한 내 스스로 인지도 되어 있지 않은데 막 전달하시는 분들, 그 행동은 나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yes는 필요 없어 라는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적어도 내가 이 사업으로 인해서 성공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셨다라면은 전문가 포지션에 가기 위한 노력은 하셔야 되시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내가 그 방법을 제대로 갖춘 시스템을 찾는 것도 일이고요. 그 시스템 안에서 나와 맞는 스폰서를 찾는 것도 사업의 첫 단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시작하고 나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 당장 해야 되는 일은 좀 피한다라고 해야 되나? 일부러는 아니지만 그 비생산적인 활동들이 있죠. 예를 들면은 제품에 대해서 전문가 포지션을 가져야 돼. 제품만 성분이랑 <laughs> 그런 것만 연구하고, 그리고 미팅장에만 빠지지 않고 참석하고. 물론 이것도 안 중요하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. 어느 정도는 필요하지만 저는 1순위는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사업에 대한 목표는 뭐예요? 누구나 똑같을 거예요. 사업의 성장이잖아요. 결과값. 돈을 버셔야죠. <laughs> 그쵸? 그러면 사람과의 접촉 빈도수가 늘어나야만 내가 거절을 받든 오케이를 받든 그 결과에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의외로 이 거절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들 많이 말씀을 하세요. 초반에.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접근하는 사람의 수가 늘어나야지만 거절의 그 충격이, 섭섭함이, 아쉬움이 무뎌지는 것 같아요. 제 경험상. <laughs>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두 사람이 있어요. 한 사람은 일주일에 한 명, 두 명을 만나고 그 한 번, 두 번이 다 거절로 끝나는 사람이 있고, 또 다른 한 사람은 일주일에 10명 이상을 만나요. 그런데 9번 정도의 거절을 받아요. 이 두 사람 중에서 이 사업을 이어나가고 성공시킬 확률이 누가 더 많을까요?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세요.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?
그죠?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, 제품 연구와 미팅에 참석하는 게 목적인지, <laughs> 그죠? 내 조직을 구축해서 부업이든 직업적으로든 결과를 만들어서 먹고 사는 일에서 내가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것인가, 그쵸? 네트 사업을 제대로 시작도 해보기 전에 실패하는 이유는 의외로 단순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네트 사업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1년을 어떤 마음과 어떤 행동으로 보내는지에 따라서 저는 판가름이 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초보 네트워커, 나는 네트 사업을 처음 해보고 싶다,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그 열정이 식기 전에 전화주세요. PM 사업의 핵심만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의 행운이 될 수가 있고 또 여러분이 저의 행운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저는 PM사업 6년차 효라였고요. 저와 함께 또 성장해 나갈 그런 파트너분들을 기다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